우리 같은 제자들도 신당에 딱 가면 뭐가 있나? 신령님들 앞에마다 한 그릇에 물이 있습니다. 그게 뭐야? 그게 칠성이야. 그게 정성이고 그 옥수물 안에 신이 감흥을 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물을 함부로 뜨면 안 된단 말이 그 말이거든. 그러면 자, 내가 그랬어. 그 방송을 봤다는 신도한테 그 말 했다 내가. 그 무속인은 이십일 일 동안 지집 안 팔아가지고 이십일 일 동안 부엌에다 싱크대에다 물 떠놓고 기도해가 지, 지, 지집 팔아봤냐고. 안 팔아봤을 걸 아마. 지는 안 해본 거 그게 바로 집 대가리에서 내피셜이라는 거다 그게. 그걸 잘 모르는 거야. 안녕하세요, 도연보살입니다.
선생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예,
제가 어떤 영상을 봤는데 어떤 무속인 선생님께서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기도를 할 때 부엌이나 싱크대에 물을 떠놓고 기도하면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예, 예, 예. 괴롭다. 그 질문 들으니까. 부엌이나 싱크대에다가 물 떠놓고 기도를 해라. 어떤 목적을 두고 기도를 할 적에 그러면 소원 성취가 된다. 이제 그, 그거 지금 물어보시는 거잖아. 그죠? 왜 내가 이 질문을 듣고 괴로움을 느끼냐면, 얼마 전에 저희 집 신도님이 저한테 어떤 질문을 했냐면은, 매매를 할 적에 어떤 영상을 봤는데 조왕에다가, 조왕, 그러니까 부엌이지 싱크대입니다. 물 한 그릇을 부엌에다 싱크대에다 얹어놓고 이십일 일 동안 기도를 해라. 그러면 매매가 된다. 집 안 팔리는 분들 보세요. 매매 비법 해가지고 이십일 일 동안 조왕에다가 물을 뜨고 기도를 해라. 그런 걸 봤나 봐. 그러니까 내가 물어보는 거야. 이십일 일 동안 부엌에다 물 떠놓고 기도하면은 혹시 매매가 될까요? 점을 보러 와서 나한테 그걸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 이야기를 딱 듣는 순간, 아, 또 누가 또 어떤, 우리가 아무리 무속이 교과서가 없지만 어느 정도의 아웃라인 기본적인 상식은 있거든. 또 어떤 이 무식한 이 무속인이 그걸 비법이라고 일반인한테, 요즘에 이자가 비싸가지고 매매가 안 되고 이율이 높아가지고 매매가 안 되고, 이거는 개인의 이유가 아니고 전 세계적인 지금 현상이야. 지금 나라에 이자가 세가지고 지금 대출을 못 받아, 못 받고 이자 찡기가 죽는데 지금. 그래가지고 내 집이 안 팔리는 거고, 내 집이 안 팔리니까 다른 집을 살 수 없는 거야. 이거는 나라의 운이야. 내 개인의 운이 나라의 운을 뛰어넘지 못한 사회적인 현상이야. 근데 거기다가 이 답답한 이 사람들의 심정을 이용을 해가지고 그걸 비법이라고.
그걸 대단한 뭐, 뭐 대단한 것처럼 말도 안 되는 걸 가르치는 거야. 그 무서운 것을. 내가 그냥 뭐 비법이나 뭐 양밥이나 뭐 선생님들마다 다 자기만의 비법이 있습니다. 그런 건 이해할 수 있어. 하지만 진짜 위험한 거야. 이런 거 가르치면 안 돼. 내가 누구냐고 직접적으로 안 물어봤어요. 내가 보면 내 또 뚜껑 확 열리쁠까 봐 싶어가. 왜? 조왕이라 하면은 정확하게 아시, 뭘 아셔야 되냐면 옛날에 할머니들이 기도를 드릴 적에는 옛날에는 절간이 멀었습니다. 절간. 교통도 멀었고 옛날에는 농사 지으러 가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집에서 기도를 많이 하셨어요. 그러면은 무엇 때, 무엇을 모셔놓고 기도를 하셨느냐? 조상신을 모셔놓고 기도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게 옛날에 신과 함께라는 영화를 보셨으면 성주신이라고 보셨을 겁니다. 성주. 성주는 바깥 어른이야. 남자야, 남자. 그리고 거기에 반대되는 신이, 가택신 중에 반대되는 신이 어떤 신이냐면 조왕신이야. 조왕신은 안주인이야, 안주인. 그러면은 조왕이란 것은 싱크대, 요즘 말로 부엌이야. 그러면 거기는 뭐가 이루어지는 곳입니까? 우리가 밥을 하자, 밥. 설거지하고. 그럼 옛날 할머니들 부뚜막이야. 그러면 옛날 할머니들은 거기를 굉장히 소중하게 여겼단 말입니다. 왜? 거기서 모든 것이 재물이 일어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침에 딱 할머니 자고 일어나잖아. 그럼 우물이 밖에 있었어요. 옛날에는 수도관 안에 없었다. 부엌 안에 우물이 있는 집이 없, 거의 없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은 새벽에 정성 들인다고 옛날에 할머니들이 찬물에 목욕하고 제일 새벽에 깨끗한 그 물을 찬물을 떠와서 부엌에 조왕신께 옥수를 올렸단 말이야. 그리고 기도를 하셨단 말입니다. 어야든지 간에 무사무탈하고 어야든 굶지 않고. 왜? 요즘에는 우리가 배고픈지 모르고 살지만 옛날에는 배를 많이 골았잖아. 옛날, 옛날 시절에는 정말 할머니들이 고생을 많이 하셨단 말입니다. 그 세대는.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 옥수를 딱 아침에 첫 옥수를 올려놓고 거기다 정성을 들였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은 그것도 일종의 조상신입니다. 가택신이기도 하고 그게 조왕신 안주인신이란 말이야. 그러면 옛날에는 그게 소위 말해서 공을 들이던 집에는 옛날에는 할머니들이 그를 보호를 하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왕신을 모셔놓은 거야. 우리 같은 제자들도 신당에 딱 가면 뭐가 있나? 신령님들 앞에마다 한 그릇에 물이 있습니다. 그게 뭐야? 그게 칠성이야. 그게 정성이고 그 옥수물 안에 신이 감옥을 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물을 함부로 뜨면 안 된단 말이야. 그 말이거든. 그러면 자, 내가 그랬어. 그 방송을 봤다는 신도한테 그 말 했다 내가. 그 무속인은 이십일 일 동안 본인이 집이 안 팔려서 부동산이 안 팔려서 기도를 해봤나 물어보고 싶다 나 진짜.
해봤나? 이십일 일 동안 지집 안 팔아가지고 이십일 일 동안 부엌에다 싱크대에다 물 떠놓고 기도해가 지, 지, 지집 팔아봤냐고. 안 팔아봤을 걸 아마? 지는 안 해본 거 그게 바로 지 대가리에서 내 피셜이라는 거다. 그게. 그걸 잘 모르는 거야. 신을 갖다가 진짜 신줄이 세고 칠성줄이 센 사람, 이 말 그대로 시, 소위 말 신까물이야, 그지? 그런 사람들이 부엌에다 물 딱 떠놓고 기도하면요, 말 그대로 조상신이 와서 나를 도와주면 좋아. 또 조상신이 나와서 도와줬다 치자. 자, 이십일 일 만에 집이 팔렸어. 내 소원성취 다 했네. 그 다음 어떡할 건데? 분신 삼아, 사바만 해도 재수가 없으려면 어, 말 그대로 오면 붙는데 신을 불러오잖아, 그지? 누군, 재수 없으면 누군가는 온다는 거야. 접신이 된다는 거야. 그러면 거기다 이십일 일 동안 나 기도했어. 팔려버렸어. 소원성취했어. 자, 이사 갈 때쯤은 이제 물 떠났지. 끝! The end. 물 어떻게 할 건데, 그 물그릇. 그, 그 불러온 뭐 조상인지 잡기인지 지랄인지 그 어떻게 할, 어떻게 할 건데, 그 다음에. 끝이야? 그러면 다음에 이사 갈 때는 어떻게 할 건데? 집 팔고. 어떻게 모시고 갈 건데? 그 원리대로 한다면 뭐 앞도 없고 뒤도 없고, 그 다음에 물그릇을 어떻게 처리해, 처리해라도 없고, 우리 같은 제자들도 신을, 신당을 모실 적에는 신을 갖다가 어, 정말 정중하게 청해가지고 원신과 잡신을 구분해서 원신만 딱 신당에 자정을 시키고 기도를 하고, 그 우리가 제자가 우리가 수명을 다할 적에는 천도를 시켜서 신을 올린단 말이야. 천도제를 지낸단 말입니다. 신을 보내는 게 더 어렵습니다. 그거 정말 무서운 겁니다. 간단하게 내가 말을 길게 지금 했는데 그거는 뭘 가리키는 거냐면 신을 모셔라는 걸 가리키는 거다. 제대로 신을 모시는 것도 아닌 것이, 옛날에 할머니들은 거기다 가택신을 모셨다. 조왕에다 물그릇을 떠났다는 것은. 하지만 지금은 싱크대에다 일반인들이 집을 팔려고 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싱크대에다가 신을 모시라고 가리키는 거는 그건 정말 무서운 걸 가리키는 거다. 그러면 소원 성취를 했다 치자. 되지도 않을 뿐더러 잘못하면 소위 말 신까물, 조상 신이 오면 돼. 차라리 그게 감옥을 하면 돼. 그게 아니고 오만 잡기도 붙을 수가 있고 귀신도 붙을 수가 있고 조상이 나한테 접신, 조상은 신이 아니야. 될 수도 있고 골치 아프다 이 말이야. 그러면 그 다음에 나중에 집도 안 팔리고 접신만 돼버리고 나중에 어떻게 할 거야? 신에는 범죄는 신도 들어가고 귀신도 들어가고 조상신도 들어가고 다 들어가는 게 신이라 그랬잖아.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고. 불러놓았어 지가. 귀신은 귀신같이 오거든. 불러왔네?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고. 소원풀이도 안 돼. 조상만 불러왔어. 귀신만 불러왔어. 잡기만 불러왔어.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야? 그 다음에 처리를 어떻게 할 거냐고. 그냥 싱크대에다 물 부어보면 끝나나? 재수 없는 사람들은 얻어 걸린다니까? 그래서 그런 걸 가르치면 안 되면 하면 안 돼요. 일반인들이 해서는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다 이거지.
기도법이. 그게 어느 적 고려짝 시절의 이야기를 갖다가 지금 와가지고 책임도 못 지는 이런 컨텐츠가 이게 잘못하면 정말 답답한 사람들은 그거 합니다. 해본다 그거. 밑에 본전 돈 안 되거든. 돈이 드나 뭐가 드노. 그 싱크대 수도물 틀어가지고 한 그릇 그거 올려놓는 거 그거. 그러니까 그거 답도 없고 큰 효과도 없고 재수 없으면 말 그대로 옴 오른다. 옴. 신만 불러온다 이 말이야. 불러와가지고 뒤에 처리 못합니다. 그러니까 어, 그런 거는 하면 안 된다. 내가 오늘 흥분 안 하려 했는데 <laughs> 갑자기 그 생각이 났어. 우리 저, 저 보러 와가지고 이십일 일 동안 부엌에다가 물 떠놓고 기도하면은 매매가 될까요? 그렇게 따지면 우리나라에 집집마다 전부 다 싱크대 위에다가 오늘부터 물 떠놓고 기도해봐. 매매 되는가? 아이고 진짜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 진짜 그 그거는 무식한 방법이다. 무식한 방법. 하여튼간 가르치는 사람이나 기딱지 않게 듣는 사람이나 그건 절대 X입니다. X. 틀린 방법, 해서는 안 되는 방법, 절대 하면 안 되는 방법. 음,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도연보살 또 다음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